안녕하십니까, 까치농장입니다. 오늘 강제 분봉을 했더니 지금 벌들이 다 나와서 난리가 났습니다. 지금 현재 벌이 조용해지면 이 통을 10m, 20m 정도 옆으로 옮기고 저 새로운 통을 여기다 내비둘 예정입니다. 지금 저 옆에서 했더니 벌이 이쪽에도 <laughs> 이래가 있습니다. 벌이 뭐 지금 개가 통 밑에까지 다 내려왔습니다. 이거 연장을 사각으로 연장을 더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강제 분봉하는 게 장난이 아닙니다. 장난이 아니야. 금방 아주 죽는 줄 알았습니다. 벌이 막 온 사방에 아주. 이게 초보자는 이게 어디 가서 실습을 제대로 배워가지고 와야지 그냥 하면 큰일 나겠습니다. 벌이 근데 숫자가 이렇게 많아졌나. 이게 지금 통 높이가 60전 밖에 안 되네. 60전에 내경이 한 23cm 정도 됩니다. 근데 지금 집이 여기까지 내려왔어요. 그냥 뭐 2주 사이에, 저번에 여기 한 이 정도 있었는데 일주일 만에 거의 배가 내려. 근데 저쪽 분봉해놓은 통에는 벌이 하나도 안 들어가네. 실패할 것 같아요. <laughs> 잘 될 것 같지 않습니다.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